미치겠다니까. 니 꼬토리를 보면 니 방송에서 보면 되는데 왜 계속 내한테 니 꼬토리를 요구하는지 모르겠다니까. 니 꼬토리 맛있대. 니 꼬토리 기나?
누기 지금 꼬토리.
아이, 씹새끼, 니 꼬토리 몇 센치인데? 어, 불알 개새끼가.
야, 이 개새끼야. 니 키보다 개새끼야.
사람 새끼 아니지. 짐승이지. 어?
내 사람 조그만 못 앉아, 니 조그만 새끼.
니 봐라, 이 개새끼가.
앉아라고.
<laughs> 아, 쌍놈 새끼.
이 같은 새끼.
아, 욕하지 말라고. 아, 개소리 그만 치지 마. 아, PK 하자. 뭐 하게.
꼬투리 턱 깎기 하게 하게.
하자. 하자.
다시 걸어라. 하자. 다시 걸어라.
아이, 그러니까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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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성아, 봐라. 꼬투리 털을 빡빡이를 깎는 거야? 아니면 미카라 깎기야? 얘기를 제대로 하자고.
아, 깎으면 털 확실히 깎아버리지, 저래.
아이, 확실히 깎으면 내 털도 없는데 확실히 어떻게 깎나? 조금 남겨놔야지. 내 나중에 꼬투리 털을 그 머리에 또 심어야 된다고. 니하고 틀려. 난 뭐 이게 털이 있어야 된다고.
니 지금 그 뺀지골 해라, 그러면.
이 개새끼 콧대 움직이지 마라, 새끼.
뱀배골 해라고, 지금.
아예 한다, 그거는.
抖音。